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뽑기하는 시간, 즐거운 시간. 자, 오늘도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인형들이 있고 또 어떤 새로운 인형들이 또 있는지 또 열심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라부부가 있는데 저번에 라부부 한번 뽑다가 간신히 간신히 하나 뽑았는데, 자, 오늘도 라부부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라부부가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도 인형 뽑기를 항상 하실 때 이렇게 어느 정도 풍성하게 인형이 있다 이렇게 생각 드실 때 그 앞에 가서 인형을 뽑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 탑으로 쓰고 여기 구석에 있는 요 친구를 한번 포인트를 얘를 가져와 볼게요. 잡힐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봅시다. 자, 가져만 가준다면 다음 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이제 여기서 이제 출구 나가는 쪽으로 산발이가 이렇게 나간다라는 느낌으로 발이 이쪽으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잡으면 돼요. 굳이 안쪽으로 다 갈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출구 쪽으로 나간다는 느낌을 하면서 끌당, 끌당 느낌, 끌당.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얘가 또 방송을 알고 모자끈이 또 걸렸네요. 와, 얘를 일단 잡았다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모자가 걸리는 바람에 잡았다가 올려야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나오고, 자, 여기 보니까 저쪽 구석에 저거 한번 뽑아볼게요. 구석에 있는 이 친구를 한번 잡을게요. 자, 가져만, 가져만. 아, 이렇게 또 빠지나요? 자, 다시 한번. 자, 목 있는 쪽이랑 잡아야 되는데, 목을 감싸면서 몸이랑 잡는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저희 이게 끝이라 저희 가지는 않거든요. 일단은 빼야 되긴 하는데, 빼내야 뭔가 할 수 있는데, 아, 안 빠지네요. 그러면 쟤 말고 다른 애를 가야 되겠네요. 다른 친구로 가야 되는데, 자, 여기 앞에 요 친구 한번 꺼집어내 봅시다. 와, 이렇게 되나요? 아, 이러면, 잡을 포인트가, 얘를 잡아야 되겠네. 얘는 원래 탑인데 얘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잡을 공간이 지금 안 나와서 얘를 잡아볼게요.
와, 이렇게 또 튕기나요? 야, 나올 수 있었는데 가드에 튕기고 뒤로 가네요. 아, 자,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 와, 이걸 이렇게 또 놓나요? 자, 한 번만 더. 와, 잡으면 나올 것 같으면서도 가드에 자꾸 걸리네요. 와, 지금 여기까지 떨고 났거든요. 자, 한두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여기 앞에까지 이미 왔기 때문에 한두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아, 아니면 이쪽에 있는 이 친구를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저 구석에 있는 저 친구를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너무 구석이라, 아, 얘를 다시 한번 계속 했던 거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 와, 지금 가드 쪽으로 지금 많이 붙여놨는데, 와, 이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두 발만 해서 여기 목 있는 쪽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얘가 이렇게 끌당 느낌으로 가면 좋은데 한번 해볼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와, 자, 한두 번만 더. 와, 이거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오네요. 와, 오늘도 이 라부부가 이렇게 어렵게 갑니다. 와, 진짜 한두 번만 더 해볼게요. 와, 나올 것 같은데 하면서도 안 나와요. 아, 와, 안 나오네요. 자, 그래도 하나 뽑은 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에도 라부부 하나 뽑았었는데, 자, 라부부 하나. 자, 귀엽네요. 다음 걸로 갈게요. 자, 다음 친구는 얘가 오리인가요? 자, 오리. 오리 한번 잡아볼게요. 자, 몸쪽을 일단 잡아서 이제 끌고 와볼게요. 자, 그대로 그대로. 자, 느낌 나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몸쪽으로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
자, 여기까지 왔고 한두 번 정도만 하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한두 번 정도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몸쪽을 이제 잡아야 될까 아니면 이쪽 밑에를 잡아야 될지 지금 고민이거든요. 밑에를 잡고 이제 듣는 뒤집기 형식으로 갈까 지금 고민인데, 아, 어딜 잡아야 되죠? 자, 목 있는 쪽 여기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뒤로 빠지네요. 자, 다시 한번. 와, 이게 또 이렇게 되나요? 와, 아까 찬스가 있었는데, 아, 그때 나왔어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엉덩이 쪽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와, 자, 얘는 안 되겠네요. 자, 다음 걸로 갈게요. 자, 다음 친구는, 자, 보니까 전에도 한번 뽑았었던 이 친구인데, 요새 이 친구가 얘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얘 몬스터인데 얘 한번 뽑아볼게요. 아, 근데 잡을 만한 포인트가 지금 없어가지고, 아, 저쪽에 있는 저 친구를 한번 잡아봅시다. 자세가 지금 나오는 친구가 지금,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쪽으로다가 발이 가야 돼요. 굳이 안쪽으로 다 많이 갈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나오고요. 자, 하나 더. 자, 하나 더 가봅시다. 자, 살짝 꺼집어냈어요. 꺼집어냈고, 잘만 옮겨주면 돼요. 와, 또 이렇게 빠지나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한 번만 더. 와, 저기 또 저렇게 잡히나요? 와, 이러면 잡을 게 지금, 아, 얘를 한번 잡아볼까요? 이 앞에 이 친구 한번 잡아볼게요. 와, 자, 한 번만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한 번만 더. 자, 요번에 왠지 나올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와, 이렇게 또 놓나요? 자, 뽑은 거 그래도 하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자, 약간 얼굴이 조금 이빨도 있고 좀 무섭게 생겼네요. 자, 다음 걸로 갈게요. 자, 다음 친구는 여기 보니까 짱구가 있는데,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우비 입고 있는 이 짱구를 한번 뽑아볼게요. 얘도 예전에 내가 한두 번 정도 뽑은 기억이 있는데, 근데 얘가 지금 우비가 조금 이게 있어서 제가 잘 잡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우비 때문에. 와, 이렇게 빠지나요? 자, 다시 한번. 목이랑 약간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 그렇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한두 번 정도면 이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는 약간 끌당 느낌으로 이 출구 쪽으로 이 산발이가 나오는 쪽으로 잡으면 좋아요. 굳이 안쪽으로 다 갈 필요는 없어요. 자, 끌당 느낌으로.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짱구가 우비 입고 있는 거, 자, 하나 뽑았습니다. 자, 귀엽네요. 자, 그냥 가려고 했는데 요 라부부 다시 한번 딱 한 세 번 정도만 도전하는 걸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라부부 여기 요 친구 다시 한번 잡을게요. 잘만 잡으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잘만 움켜 잡으면 힘, 힘. 자, 여기까지 왔고, 자, 여기서 잘해. 잘못하면 이제 저쪽으로 나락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자, 잘 해야 되는데 얘가 도와줄지 모르겠어요. 자, 잘만 잡아서 저로 가야 되는데 출구 쪽으로 나온다는 느낌으로, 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와. 자, 과연, 과연.
와, 안 나오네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총 3마리. 자, 여기 보면 라부부 전에 한번 뽑았었는데, 자, 오늘도 그래도 하나는 나오시네요. 라부부 하나 뽑았고요. 그 다음에 짱구가 오비 입고 있는 모습. 자, 이거 하나 뽑고, 그 다음에 그 요새 많이 인기 있는 애인데, 이 몬스터, 이 친구. 이렇게 해서 총 3마리 이렇게 뽑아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여기 구독해.